네, 안녕하세요. 지성아이엔씨 박팀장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마진율 구하기입니다. 마진율이라는 건 어떤 회사 제품의 이제 원가가 있잖아요. 그 원가에 내가 몇 퍼센트의 마진율을 붙여서 이걸 판매할 것인가, 그거를 계산하는 이제 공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공식이라고 뭐 이제 엄청 거창한 거는 아니고요. 사실 되게 간단한 건데 잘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좀 주변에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업을 오래 하신 분들도 마진율 계산할 때 개념을 헷갈리시거나 혹은 잘못 구해서 이렇게 낭패를 보시는 분도 제가 종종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이제 막 시작하시려는 뭐 예비 창업자분들 혹은 이제 재무제표 같은 걸 분석하실 때 뭐 제품의 원가라든지 매출액, 뭐 당기순이익 뭐 이런 거 이제 간단한 계산할 때도 이런 공식들을 이제 계속 활용을 해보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짧게 한번 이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이 스타벅스 이 커피 한 잔이 원가가 1,000원이에요. 근데 이거를 매장에서 5,000원에 팔아요. 그러면 이 커피 이 한 잔의 마진율은 몇 퍼센트일까요? 금방 이렇게 머릿속으로 그려지시나요? 여러분들? 만약에 그렇다고 하시면 뭐 평소에 이 공식을 잘 활용하신다고 저는 보여지고요. 그럼 질문을 제가 바꿔볼게요. 예를 들어서 원가 1,000원짜리 이 커피를 내가 50%의 마진율을 붙여서 팔고 싶다. 그러면 판매가를 얼마로 책정을 해야 될까요? 보통 사람들은 이제 원가가 1,000원이고 마진율 50%니까 뭐 한 1.5 곱하면 되지 않아? 그래서 한 1,500원에 팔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이제 함정입니다, 여러분들. 판매가 계산 공식을 보시면 원가가 아까 1,000원이라고 했잖아요. 1,000원에 나누기 100에서 내가 원하는 마진율이 50이니까 50을 하시면 50% 2,000원이 나옵니다. 2,000원, 2,000원, 2,000원. 2,000원에 팔아야지 내가 50%의 마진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계산해 볼까요? 2,000원 곱하기 0.50%, 50%. 그럼 1,000원이 딱 나오죠, 원가가. 왜 이럴까요? <laughs> 그거는 여러분들이 처음 마진율 계산하실 때 원가를 대비해서 50%를 곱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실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원가 대비해서 마진율을 계산하는 게 아니고 판매가의 기준으로 해서 마진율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같은 경우 1,500원에 내가 만약에 이걸 50% 마진으로 알고 판매를 했다가는 손해를 보게 돼 있는 겁니다.
자, 마진율 계산 한번 볼까요? 판매가가 1,500원 잡으셨죠. 거기서 원가 1,000원을 빼고 다시 이거를 판매가인 1,500원으로 나누면 33.3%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나는 50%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커피 팔고 인건비 주고 임대료 내고 세금 내고 했는데 나중에 내가 계산해 보니까 17%나 깎인 거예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나는 그동안 장사를 이제 손해보면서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마진율을 계산할 때는 마진율이 아니라 판매가. 그러니까 내가 마진율을 먼저 생각을 하고 판매가를 구할 거잖아요, 보통은. 예를 들어서 원가가 1,000원인데 내가 마진율을 40%를 보고 싶다. 그러면 원가 아까 1,000원에 100에서 내가 원하는 마진율이 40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나누기 60% 하시면 1,666원, 그러니까 1,700원이라고 올리면서 한번 볼게요. 1,700원. 그러면 1,700원 정도 판매를 해야지 40% 마진율이 나오는 겁니다. 마진율 계산해 볼게요. 판매가 1,700원이죠. 빼기 원가 1,000원이죠. 이거를 다시 판매가인 1,700원 나누면 대략 41%의 마진율이 나옵니다. 네, 마진율은 이렇게 계산을 하셔야 되고요. 마진율, 그러니까 판매가를 먼저 계산하신 다음에 마진율을 역산해 보시면 내가 원하던 마진율이 잘 나왔는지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원가가 1,000원이다. 그러면 나는 한 30% 마진 보고 싶다. 그러면 1,000원 나누기 0.7 합니다. 그냥. 그러면 1,400원, 1,430원에 팔면 30% 정도 마진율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를 역산을 다시 해볼까요? 그러면 1,430원 빼기 1,000원. 여기서 다시 1,430원 나누면 얼추 나오죠? 30%가. 이런 식으로. 자, 오늘은 이렇게 마진율 계산하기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여러분들 실생활에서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